채널장의 주관과 한국, 중국, 일본 정통 동양명리학의 비전 데이터를 종합한 결과임을 밝혀둡니다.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셨나요? 2026년 1월 매서운 추위가 이어지는 겨울입니다. 여러분의 건강은 안녕하신지 궁금하네요. 이번 주 닭띠 여러분의 건강운은 어떨까요? 특히 1월 둘째 주 어떤 점을 유의하고 어떤 기운을 받아야 할지 함께 알아볼까요? 오늘 운세는 총평, 주의사항, 개운법, 그리고 나이별 집중 처방 순서로 진행됩니다. 끝까지 시청하시어 귀한 정보 놓치지 마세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복채와 같은 소중한 기운이 운세를 더욱 밝힙니다. 2026년 1월 2주차 닭띠 건강운은 전반적으로 안정적인 흐름 속에 작은 변화가 예상됩니다. 특히 심리적인 안정감이 건강에 중요한 열쇠가 될 것입니다. 규칙적인 생활 습관을 유지하고 스트레스 관리에 집중하는 것이 좋겠네요. 면역력 강화에 힘쓰고 충분한 휴식을 통해 몸의 회복력을 높이는 시기입니다. 긍정적인 마음가짐이 신체 건강에도 좋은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가벼운 운동으로 활력을 되찾으세요. 이번 주 주의사항입니다. 특히 월요일과 수요일에는 감기나 소화기 계통에 작은 불편함이 생길 수 있으니 따뜻하게 입고 식단 관리에 신경 쓰세요. 금요일에는 갑작스러운 피로가 몰려올 수 있으니 무리한 활동은 피하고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육체적인 증상으로 나타나지 않도록 마음을 다스려야 합니다. 이번 주 닭띠에게 행운을 가져다 줄 아이템은 바로 따뜻한 차와 족욕입니다. 몸을 따뜻하게 하고 혈액순환을 돕는 것이 중요합니다. 댓글에 건강합니다 라고 남겨주시면 더욱 강한 건강 기운을 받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1945년생 닭띠 어르신들은 관절과 근육 건강에 특별히 유의해야 합니다. 외출 시 미끄러지지 않도록 조심하고 가벼운 스트레칭으로 몸을 풀어주세요. 따뜻한 음식을 섭취하여 천 유지에도 신경 쓰는 것이 좋습니다. 1957년생 닭띠 여러분은 혈액순환 문제에 주의하세요. 규칙적인 유산소 운동과 함께 균형 잡힌 식단이 필요합니다. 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이니 취미 생활을 통해 마음의 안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1969년생 닭띠분들은 과로로 인한 피로, 누적을 경계해야 합니다. 충분한 휴식과 함께 비타민 섭취를 권장합니다. 업무 중에는 주기적으로 휴식을 취하고 눈의 피로를 풀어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닭띠 여러분, 이번 한 주도 건강하고 행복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나는 매일 더 건강해진다라고 확언하며 이번 운세를 완성해 보세요. 다음 주에도 더 좋은 운세로 찾아뵙겠습니다.